능력은 복원, 유물의 위치를 파악할 수 있고 유물의 훼손을 막고 복원할 수 있다. 몇 가지 정보만으로 유물의 구조를 파악하는 등 머리가 매우 좋다. 하지만 그 외 다른 능력이 없어서 구 위로 선정했다. 유물은 버드나무길 산책로, 자신의 유물 내에서 순간이동이 가능하고 반복되는 미로를 생성할 수 있다. 버드나무로 공격도 가능해서 팔 위로 선정했다. 유물은 남동저수지, 물길을 내거나 고인 물덩어리를 생성할 수 있다. 임의보다 자신의 유물을 더 잘 활용할 수 있어 보여 칠 위로 선정했다. 일부 시점에서는 유물이 아직 안 나왔다. 전투가 있을 때마다 도망다녀서 육 위로 선정했다. 유물은 인천 최대 양궁장, 과녁을 새겨서 무조건 명중할 수 있다. 전투신이 많지 않지만 로미오와의 전투에서 보여준 모습이 매우 강력했기 때문에 오 위로 선정했다. 유물은 인천 폐 은광산, 갱도를 만들어 순식간에 다른 곳으로 이동할 수 있고 낫을 꺼내 싸운다. 갱도를 이용해 다양한 공격을 보여주었고 낫을 사용하면 더 강한 모습을 보여줘서 사 위로 선정했다. 일부 시점에서는 유물이 아직 안 나왔다. 작중에서 환희가 잘 싸운다고 언급했고 싸울 때마다 강한 모습을 보여줘 삼 위로 선정했다. 일부 시점에서는 유물이 아직 안 나왔다. 전투신이 많이 안 나왔지만 이성을 잃은 여의를 제압했고 백경이 무슨 일 있을 때마다 데리고 가는 모습을 봐서 제법 강할 것 같아 이 위로 선정했다. 일부 시점에서는 유물이 아직 안 나왔고 전투신도 많지 않지만 일부 후기에서 나온 야경 전투력 순위에서 모든 분야에서 상위권을 차지했기 때문에 일 위로 선정했다.